자, 장수테크에 왔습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장수테크가 뭐 하는 회사인가요?
네. 아, 네, 저희는 축사를 가지고 소를 키우시는 분들이 사료를 그 밥을 주기가 힘드니까 기계를 활용해서 사료 공급을 하고, 소가 이제 나머지 퇴비를 많이 나오 배출을 하는데 그 퇴비를 발효를 시키고 하기 위해서 부숙을 하기 위한 퇴비 부숙을 위한 교반 살포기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네. 음. 아, 그러면 축사의 일손을 엄청나게 덜어줄 친구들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요, 지금 그럼 요 기계들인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오, 근데 대표님 기계가 저 안에도 그렇고 외형도 생긴 게 약간씩 모양이 다르고 요렇게 안에도 스크류들이 모양이 조금 다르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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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하나씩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볼까요? 요거 스크류 두 개짜리가
네, 사료공급기 대형.
네. 여기 또 하나짜리. 요거?
요것도 사료공급기.
요것도 사료공급기.
예, 예.
요거 밑에 뚫린 거.
예, 예, 요거는 사료공급기 분쇄형입니다.
뭐.
매일 사료라고 있습니다. 큰 거.
네네네.
그거를 압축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분쇄를 해서 아주 부드럽게 풀어놓은 상태에서 소한테 밥을 주면 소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먹게 만들어 놓은 기계입니다.
대표님만의 차별화, 강점이 있을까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타사와 다른 우리만의 강점.
저희들은 우선, 우선 가격 면에서 저렴합니다.
아, 와, 와.
특히 지금 퇴비 교반 살포기는 지렁이 농장 맞습니다.
네. 네. 어, 지렁이 농장 있어요?
아, 지렁이 농장 사료 공급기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그러면은 꼭 축사만이 아니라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데들이 다른 곳도 있는 거네요.
네. 네네네.
그럼 또 다른 뭐 앞으로 계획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또 연구하시는 거나?
아유, 그럼요. 당연히 많이 있죠. 저희들은 그 대기업 그 뭐야 제과 회사에서 나오는 그 파생품, 뭐 불량품도 있지 않습니까?
아, 제과.
예를 들어서 뭐, 뭐 롯데제과라든가 뭐 해태라든가 뭐 이런 대기업도 있고, 또 아니면 뭐 커피 같은 것도 불량품을 이렇게 저 뭐 분쇄를 해서 비닐은 비닐로 어?
어. 어, 네네네네. 네네. 음.
벗겨내고 내용물만 싹 그 분말화 만들어서 그걸로 해서 소 사료를 활용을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개발 중에 있는 제품인 거예요?
네네네네. 네, 또 그것뿐 아니라 그 퇴비 교반 살포기는 그 고객이 원하는 대로, 예를 들어서 뭐야 이 뭐야 채소 시장에 채소가 지금 너무 쓰레기가 많이 나가면 양이 많지 않겠어요?
네. 네네. 네. 아, 네네.
그걸 갖다가 아주 분쇄를 해서 가루로 만들 쬐그맣게 만들어서 수분은 어? 뭐 배출하고 아주 소형화하게 만들어서 배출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아. 그러니까 분쇄하는 거, 식품이든 뭐든 그 음식, 뭐 농산물들 파지 이런 것들 분쇄하는 거에는 특화돼 있는 거네요, 대표님네가.
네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타 업종들도 이게 필요, 분쇄하는 게 필요하면은 대표님께서 아이디어 내갖고 연구해 주실 수가 있으신 거네요?
당연하습니다. 당연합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꼭 축사뿐이 아니라, 음,
저희들이 그 아시겠지만 꼭 스키드 로다, 트랙터 그것뿐 아니라 거리에 많이 있는 굴삭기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네네.
굴삭기?
아, 네네. 굴삭기.
굴삭기용으로도 생산합니다.
아, 그래요?
예, 고객이 원하는 대로.
어, 대표님네 회사는 강점이 그거네. 그럼 여기서 뭐 조립이나 이런 모든 인프라를 갖추고 계시는 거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 자체적으로 다.
설계서부터 제작, 조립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강점이네.
네, 네.
그래서 고객이 원하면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바꿀 수도 있나요?
네.
기존에 있는 거를 조금 변형해도 되고?
네. 네, 그렇습니다.
오, 그거 좋네요. 그러면 기존에 없는 것들도 연구해서 개발할 수가 있고, 있는 거에.
상담을 하면, 상담을 원하면 언제든지 저희들이 상담차 쫓아가서 상담을 한 후에 가능한지 안 하는지 판단해서 결정한 후에 저 뭐야 샘플을 만들어서 한번 공급을 해드립니다.
네, 네. 네. 오, 아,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경기도 화성이죠?
네, 그렇습니다.
경기도 화성에 이렇게 장수테크라고 저희가 오늘 방문해서 대표님 인터뷰해 봤습니다. 지금 그러면 축사에서 주문량이 가장 많은 거죠?
네.
지금 엄청 바쁘셔갖고 저희 촬영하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예, 그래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